오효! 시즌이 시작하자마자 321개를 공짜로 주다니! 오, 신규 패스 출연! 신규 주요 이야기 등장! 끈도 317개나 준다고? 시즌4 상자가 3940개. 그래. <laughs> 게임을 시작하고 나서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버스 입장권을 사야지. 아, 이거 공짜 아닙니까? 공짜. 어이? 구매! 보통 이런 류의 인게임 아이템이 포함된 패키지를 팔 때는 마우스를 올리면은 그게 어떤 아이템인지 이렇게 팝업창으로 띄워주지 않나? 아, 이거 아직 0.9 게임이네. <laughs> 구매! 마음이 어긋나는. 상자 클릭하고, 아, 이 버스의 진동음 깔끔해 보이긴 하는데 좀 적적한 느낌도 있고 좀 그러네. <laughs>
돌아와, 히스. 보랏빛 꽃만이 유일한 아름다움으로 남아있는 그 저택으로, 폭풍으로 뚫린 균열 사이로 모든 온기가 빠져나갔던 그 저택으로.
폭풍의 언덕, 그리고 온기가 빠져나간 저택.
너에게 삶을 내어준 대신 모멸감과 무너짐을 안겨주었던 그 저택으로, 난롯불 가운데가 아닌 차가운 모퉁이 어귀만이 네 자리였던 그 저택으로 황야에서 돌아와.
모닥불조차 쬐 수 없는 방망이, 그리고 그 방망이에게 명령을 내리는 그녀.
이제 집으로 올 시간이야.
두둥. 여기가 T사인가? 오, 색이 빠졌구만.
다행히도 이번 둥지 입국 심사는 별일 없이 넘어왔네요.
<coughs> 아이, 이 정도야 뭐. <laughs> 아이, 에이, 칭찬은 굳이 안 해도 괜찮다고 하지 않았어.
벌써부터 자신의 에피소드 마냥 거여움을 이렇게 증명하면 어떡하는 겁니까 지금? 우리의 목적지가 워더링 하이츠였던가?
워더링 하이츠라. 무지하게 강한 바람이 불었던 집이었나 보죠.
그 저택은 바람이 지랄 맞게 불었어. 아늑한 구석은 하나도 찾을 수 없는 곳이었지.
평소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러그의 어둑한 목소리, 버스의 수감자들도 조금씩 반응한다.
고향에 당도한다니 마음이 참 복잡하겠소.
고향이라 태어난 곳이 아니라 자라온 곳이긴 한데 그것도 고향이라면 고향이겠지. 근데 보통 고향하면 떠올리는 감정은 아니야.
약간 고향보다는 전쟁터? <laughs>
머릿속에선 수천 번도 넘게 상상했어. 내가 그 빌어먹을 집안에 돌아가서 모든 걸 남김없이 부수고.
모든 걸 부숴서 그 다음엔 뭘 하려고 했는데요? 저를 보고도 깨달은 게 없는 거예요?
아! 역시 일침하면 이스마일이지!
있어. 일단 내가 회까닥해서 되져버리기 직전까지 가게 되더라도 너희 중 하나가 어떻게든 끄집어내줄 거라는 거.
뭐, 두들겨 패서라도 꺼내달라는 건가요?
벌써 저런 취향이 있었냐? 아니 좀 그런데 그거는.
어디까지 허용이 되지? 신체 절단과 신경조직 손상 중에.
머리 같은 데를 세게 쥐어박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아니 이 새끼들!
근데 싱클레어가 저런 농담하니까 약간 좀 웃기긴 하네. 실제로 방망이한테 머리가 깨져봤으니까. <laughs>
그래도 지금의 히스클리프 씨라면 잘 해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는 모두 가난해요. 그러니 예전과는 많은 게 달라졌을 거예요. 어쩌면 가진 게 아무것도 없을 때가 되어서야 몰랐던 걸 깨달을 수도 있으니까요.
가난하여서 이렇게 구릿구릿한 색깔을 계속 가지고 다녀야 하는 거요?
특색을 좋아하는 돈키호테 입장에서는 색깔이 빠져있는 현재 상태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겠지.
가도 가도 원상복귀가 되지 않잖아. 이대로 평생 칙칙하게만 살아야 하는 거야? 이러면 식욕도 떨어져. 살아갈 의지가 없어지게 된다고. 고기를 먹어도 고기가 상한 걸로밖에 안 보인다고.
갑자기 너무 건너뛴 것 같지 않아?
로쟈 녀석, 어떻게든 먹보 캐릭터를 사수하고 싶었나.
그리고 저 사람들은 옷의 색깔이 보이고 있잖아.
저 정도로 색깔을 돌려받은 거면 코트에 바지에 저 새낀 별로 잘 살지도 못하면서 허세만 있는 놈이야. 진짜 부자들은 안경테나 장신구까지 색깔을 되찾거든.
나름 자신의 고향이라고 눈썰미가 좀 있는 건가?
히스클리프 씨도 이곳에 살고 있을 동안은 계속 색을 보지 못한 상태였나요?
아니, 저택은 어느 정도 예외였어. 그래도 여전히 색이 구린 곳이긴 했지만. 그런데 저 자식 말이야, 저렇게 어설프게 색깔을 가진 채로 쏘다니면 괜히 뒤통수 얻어맞기 딱일 텐데.
방망이의 예언이 적중한 건지 별로 잘 살지도 못하는데 허세만 있는 자는 얼마 지나지 않아 괴한 여러 색에 둘러싸여 뒤통수를 얻어맞고 있었다.
저런 극악무도 파렴치한 자들을 보았나? 혼자 다니는 무고한 시민을 단체로 핍박하고 있지 않나?
내가 떠나올 때만 해도 저런 버러지 같은 것들은 저렇게 버젓이 돌아다니지도 않았어.
어? 갱단에도 뭔가 급 같은 게 있는 거야? <laughs> 물이야?
당연하지. 내가 있었던 갱단은 저런 식으로 만만한 놈한테 우르르 몰려가지 않았다고.
돈키호테가 시끄럽게 굴기 전에 내려서 처리하고 오도록.
어? 정의 집행이군! 고맙네!
어? 추천 레벨 25? 아니 이거 메인 스토리인데 왜 이렇게 낮지? 아니 우리가 그 새로운 파티를 만들었는데 살짝 강하게 들고 오긴 했거든? <laughs> 오랜만에 화상 맞춰줘가지고 맞추고 왔는데 왜 이렇게 약한 거야 뭐야?
뭐야? 이놈은 우리가 먼저 찜했어. 너희도 시간이 부족해서 온 놈들인가 본데 우리는 고작 30분밖에 안 남았다고.
혹시 데드래비츠 같은 갱단 쪽인 거 아닐까?
시간이 부족해서 라는 말이 등장했고 Dead Rabbits라는 단어가 등장했군.
그럴 리가. 옛날에 자경단 활동 같은 걸 했던 데드래비츠는 이지 없어. 괴사가 마스크 쓰고 퀭한 눈으로 그냥 노려보기만 할 뿐이니까.
뭐? 마스크? 지금 뭐라고?
에이, 가뜩이나 시간 없어 죽겠는데 젠장. 후딱후딱 해치워주마.
그닥 배경 설명 같은 걸 해줄 생각은 없어 보이니까 나중에 파우스트한테 물어보자. <laughs> 자 그럼 와 <laughs> 잠깐만. 오 칙칙해. <laughs> 아 이게 스토리 스탠딩으로 봤을 때 잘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칙칙하네. 야, 지금 이거 야, 기다려봐. 일단은 뭐 패시브 있니? 아 패시브도 없어. <laughs> 자동할게.
한 번에 끝낸다.
아 이건 뭐 뒷면도 질 생각 안 할 테니까. 와 근데 지금 쌍뒷면? 쌍뒷면 좀 에반데?
그게 덜 아프.
아 이 횟수를 잘 올려놔야 되는데 화상사기가 조금 에바 세바긴 해. <laughs>
한 번에 끝낸다.
정신력 15 개또다세! Oh my! 우후! 좋아 좋아.
앗?
아야야.
벌써 괜찮아.
오, 화상! 화상이 유지가 잘 되지는 않지만 어쩔 휘파람!
꿰뚫어 주겠네.
아이, 물주머니 그런 거 왜 쓰나? 어?
괜찮아.
던던한 휘파람 한번 불어주면은 끝인데 말이요.
이젠 안 아플 거야.
됐다. 자, 아, 상대방이 타격이 약점이었지. 딱 데이 자식들아, 건방진 녀석들. 아, 잠깐, 살짝 문제인데? <laughs> 자,
Nope. Nope.
아, 참격이야. 젠장. 평생 스튜. 아, 이거 이제 바꾸면 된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조심. 1번.
아, 이거지! 분노, 태교, 더블. <laughs> 어? 좋아 좋아. 녀석 벌써 죽었어. 아! 아! 사람한테 메스를 던져? 어? <laughs> 패를 던져? 건방진 녀석들 말이야. 마, 수염 무봐라 마.
이보게!
추라이 추라이. 얘도 스튜가 패스를 복사시켜주기 때문에 이게 또 달아요. 매번 쓸 수 있어. <laughs> 그래서 어? 아, 이것도 못 참지. <laughs> 5만 완전 공명.
한 번에 끝낸다.
아, 그냥 미쳤지. 그냥 너무 잘 들어가지. 자, 처단으로 막타 때려 주시면은 정신력 쫘라라 상승.
일발장전.
한 번 더. 예. <laughs> 우와. 오케이.
이젠 안 아플 거야.
이런 마탄도 아무렇지 않게 그냥 쏴버린다.
안심해라.
됐다.
고통은 없어.
아, Good. 아주 좋습니다. 그냥 내가 바라던 이상향이 여기 있구만. 우리의 덱이 완벽하게 돌아간다는 걸 알 수 있었다. 근데 이거는 뭐 후속 스토리 없냐? 지나가던 갱단 A, B 뭐 그런 거야? 아, 그 와중에 파트 2 <laughs> C, D, E, F, G 어디까지 가나 보면 보자 그래요.